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여러 번 우승한 진짜 슈퍼개미 주식 트레이더입니다. 최근 시장의 큰 이슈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시장을 이끌어갈 것이냐 아니면 반도체 중심에서 시장이 다시 한번 내려갈 것이냐가 이슈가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실질적으로 시장에서 대장주는 이미 정해져 있고 시장을 이끌어가는 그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런 대장주가 어떤 게 있고 그리고 그 대장주들이 무너졌을 때 어떤 형태로 시장이 하락으로 전환될 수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최근에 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죠. 관망 시그널이 나왔다가 다시 매도 시그널, 그만큼 시장에서 주목을 전혀 못 받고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줘요. 근데 반면에 우리 코스피 코스닥은 최근에 어땠죠? 삼성전자처럼 이렇게 내려오지 않고 소폭 이렇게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이게 랠리는 아니더라도. 그런데 지금 여전히 삼성전자라는 종목에 개인 투자자들이 계속 매수를 합니다. 이거 대장주예요? 대장주일까요? 대장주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걸 지금 물타기를 하느냐, 뭐 더 사야 되느냐 이런 거를 분석하기보다 지금 시장에서 어떤 게 진짜 대장주인지를 빨리 파악하는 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런 반면에 어떤 것들이 지금 대장주이느냐 이런 걸 여러분들이 판단해 보실 때 삼성전자 방금 전 여러분들 보셨죠? 계속 하락을 하고 지수가 올라가도 전혀 영향을 주지 못해요. 이런 종목들 어떤 거예요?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보셔야 돼요. 물론 좋은 타이밍에서 삼성전자가 내려왔기 때문에 좋은 타이밍에서 이거를 잘 매수하면 좋은 수익을 낼 수는 있지만 지금 LG에너지솔루션 어때요? 이렇게 매수 시그널이 한번 나오고 계속 상승해주면서 보유가 나옵니다. 이건 여러분들 직장인 모드에서 제가 설정을 했으면요. 이거는 거의 33만원, 요 가격대에서 33만원 매수가 나오고요. 그리고 계속 보유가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요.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대장주 역할을 해줬던 종목을 매수를 한 이후에 상승 추세를 계속 타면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는 거고, 지금도 보시면 삼성전자와 달리 이거 여러분들 기억하실 건데 우리 공부하면서 LG에너지솔루션이 지금 대장주의 역할을 해주고 있고 전고점을 돌파하기 직전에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린 바가 있는데 전고점을 돌파해주는 4%대 가까운 상승을 줘요. 그러면 LG에너지솔루션은 대장주의 역할일까요? 대장주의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업종이 뭐예요? 2차전지. 2차전지 관련해서도 여러 번 공부해드렸죠. 그러니까 반도체보다 오히려 이런 업종들이 좋은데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에서 이런 업종을 갖고 있는지, 내가 이걸 갖고 있는지 아니면 삼성전자를 계속 매수를 했는지를 판단을 해보는 거예요.
그거에 따라서 일단 첫 번째로 내가 주식 투자를 잘하는지 못하는지가 구분이 됩니다. 이런 거 못한다면 제가 매번 하고 있는 롱숏 매매 기법, 이거 오히려 이제 상승률이 더 좋거든요. 그런 그 매매 방법을 하시는 게 여러분들께는 대단히 유리해요. 또 뭐가 있을까요? 요즘 2차 전지하고 제가 여러분들하고 어떤 종목들, 업종들 강하다고 했죠? 제약주들. 제약주, 바이오. 그나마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좀 무거운 종목이긴 하죠. 지금 보면은 추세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다시 한번 매수 시그널이 나왔는데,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거 아닙니다. 아까 앞전에 나왔던 공지들 여러분들 꼭 확인하셔야 돼요. 지금 이렇게 시그널에서 매수가 나오고, 만약에 여기에서 이제 글로벌 시장이 좋지 않아서 꺾이면, 반등하지 못하고 꺾인다라고 하면 바로 즉시 매도가 나오겠죠. 그러면 앞전에 봤던 LG에너지솔루션은 수익이 상당히 컸다라고 하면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만약에 밀리면 손절이 매우 타이트하고 그리고 상승을 해주면 수익이 더 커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비교해 드리려고 해요. 삼성전자가 강해요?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강해요? 삼성 바이오로직스. 그럼 이 종목들이 대장 업종에 있는 거예요. 코스닥에서는 또 뭐가 있을까요? 최근에 코스피보다는 그 발목을 잡고 있는, 코스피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게 삼성전자, 하이닉스인데, 이제 코스피가 올라가지 못하다 보니까 코스닥이 그나마 잘 강하죠. 코스닥은 어떤 게 강해요? 제가 앞전에 뭐 얘기했죠? 2차전지 그리고 제약, 바이오라고 했죠. 알테오젠 어때요? 전혀 지수가 밀리지 않고요. 지수보다 전고점을 돌파해주는 강한 흐름을 보여줍니다. 이것도요, 어플에서 매수 시그널이 나오고 보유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지금 시장이 어떠한 대장주들이 시장을 이끌어가고, 만약에 지금 공부했던 대장주들이 꺾이면 지수가 약해질 수 있을 가능성도 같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작정 이 업종 대장주들이 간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수를 끌고 가고, 만약에 이 종목 지수들이 하락을 한다라고 하면 이 종목들도 같이 밀릴 수 있는데, 지금 구간에서는 어떠한 종목들보다도 대장주의 역할을 보여준다. 근데 제가 좀 우려하는 건 실적을 보면요, 실적이 좋지가 않아요. 그렇죠. 매출이 조금 올라가기는 했는데 계속 적자 나는 모습이에요. 최근 바이오주들이 이제 제일 상승을 하고는 있지만 기대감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뉴스에 따라서 급락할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 갑자기 막 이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갑자기 음봉이 나오거나 꺾인다, 그런 것들은 경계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리가켐 바이오도 있죠. 리가켐 바이오도요, 매수 시그널이 나온 이후에 어려운 장이지만 계속 상승을 하면서 보유 관점이 나옵니다. 어때요? 바이오주들. 여러분들 혹시 이 바이오주들을 갖고 있을까요? 그러니까 내 포트폴리오에 막 반도체, 삼성전자 이런 것들만 갖고 있는지, 지금 시장의 주도 업종을 갖고 있는 제약주 중심에서 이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는지가 여러분들이 고수의 반열에 갈 수 있는 그 구분할 수 있는 첫 번째 포인트인데, 만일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 주도주들을 갖고 있지 않다라고 하면요, 여러분들이 실력이 좋아질 가능성은 더 노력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물론 리가켐바이오도요, 실적이 좋지 않기 때문에 저는 예전에 신라젠도 그렇고 약간 문제가 좀 컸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 이슈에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좀 대응하기는 어렵다 하더라도 지금 시장에서는 이런 종목들 중심에서 대장주다. 그리고 또 하나가 보로노이인데 이것도 여러분들 제약주죠. 어때요? 이런 종목들 갖고 계세요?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이제 우리가 시황 공부를 하면서도 종목들에 대한 이슈, 그리고 내일은 나도 상한가 종목들 보면 되게 좋잖아요. 그런 종목들을 제가 어떻게 뽑고 공부하는지를 계속 오셔서 체크하고 업종에 대한 그 주도주 업종들을 뽑아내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런 종목들이 대장주이기 때문에 이 종목들이 밀린다 그러면 시장이 주춤할 수 있거나, 아니면 지금 이제 업종에 대한 변경이 일어날 수도 있는 포인트가 될 수도 있거든요. 이런 종목들이 꺾이고 만약에 반도체가 상승한다면 다시 종목에 대한 교체가 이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주식은 영원한 게 없기 때문에 지금처럼 매일매일 공부하고 그 흐름과 그 타점들을 찾아 나가셔야 돼요. 이거 말고 제가 앞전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2차전지 뭐가 있을까요? 코스닥에서는 에코프로가 있었겠죠? 에코프로 기억나세요? 이건 제가 단기 모드로 설정한 거고요. 직장인 모드로 하면 9월 11일 날 여러분들께 급소를 알려드리고요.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속 보유 나오고 있다가 눌림목에서 한 번 더 시그널이 나온 거고, 이건 단기 모드에서만 나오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실제로 직장인 그 포인트에서 보면은 이만큼 수익이 난 거죠. 어때요? 그냥 보시더라도 지금 시장보다 삼성전자보다 어때요? 강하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상승하고 아래로 조정을 줘야 되는데 옆으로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조정을 주지 않고 올라가 준다라고 하면 2차 전지에 대한 그 흐름은 여전히 유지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에코프로비엠은요? 에코프로비엠도 마찬가지죠. 공부하신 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제가 나중에 자료 올려드릴게요. 9월 11일 날 매수급소 나오고 계속 수익. 이런 것들을요, 지금 함께 공부하시는 분들하고 나누고 있는데, 오시면 제가 이렇게 직장인들도 가능해요. 실시간 매수 매도 추천을 리딩을 실시간으로 해드리고요. 어플 사용까지 포함해서 이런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혼자 공부하지 마시고 오셔서 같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이제 에코프로머티가 지금 이제 저점에서 85,000원, 83,000원 구간에서 매수급수가 나오고 지금 12만원까지 올라간 이후에 단기 매도, 단기 차익 있죠? 단기 차익 매도 시그널이 나오고 관망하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매수하고 쭉 보유하고 있다가 단기 실현하고 다시 올라가는 시점에서 매수가 바뀌겠죠. 그게 아니라면 계속 관망이 나오는 거예요. 삼성전자처럼 삼성전자는 매도가 나오고 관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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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매수 나왔다가 수익 실현하고 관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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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떴다가 또 관망 매도.
안 좋기 때문에 계속 물타기 하신 분은 손실이 클 수밖에 없죠. 이 시그널을 알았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대응하기가 너무 좋았을 거고, 플레이스토어에서 주식 트레이더 시그널 맵을 검색을 하시면요, 리뷰가 있는데 리뷰를 보시면 정말 좋다는 걸 여러분들이 느끼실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일단 최신순으로 볼게요. 이렇게 보면요, 주식 초보도 쉽게 수익을 낼 수 있고 보기 좋게 정리되어서 웹 사용하는 것이 정말 편리합니다. 웹 통해서 주식에 대해 더 많이 알아가고 배워갑니다. 그리고 또 전에는 MTS만 보고 핸드폰 노예였는데 이제 그렇지 않습니다. 이야기하셨고요. 어려운 시장에서도 유일하게 개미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곳입니다. 직접 오셔서 체험해 보시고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손절은 짧게, 사용하고 나서는 수익은 길게 이렇게 내셨다고 하시는데 여러분들 오셔서 공부를 해보시고, 무엇보다 이 어플 시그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하셨을 때 시장보다 내가 강한 거, 물론 삼성전자는 이름값이 있기는 하지만 내가 이렇게 시장보다 강한 걸 갖고 있느냐, 아니면 계속 이 삼성전자를 매수를 할 것이냐, 아니면 이렇게 2차전지 관련해서 대장주의 역할을 해주는 종목들을 사서 계속 아래로 떨어지는 종목들을 맘고생하며 들어갈 것이냐, 아니면 강한 종목으로 빠르게 회복할 것이냐, 이런 걸 선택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대선주에 지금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 대선주 같은 경우는 흔들리더라도 그게 이제 만약에 상승할 가능성이 크거나 뭔가 거래량이나 이런 것들 흔적들이 머물러 있는 흔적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것들은 좀 기다릴 필요도 있죠. 그러다가 만약에 움직이면은 그런 거는 이제 몇 배씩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대장주나 주도주라고 하면 지금처럼 삼성전자가 지수보다 좀 약하거나 발목 잡는 그런 종목들이 있잖아요. 그런 종목들보다는 지금 오늘 공부했던 주도주 업종들이 어떻게 가고 있고 그 주도주들을 빠르게 교체할 수 있는 그런 선택, 그리고 그런 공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를 좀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거 잘 모르시면 오셔서 늘 공부하시고, 최근에 내일은 나도 상한가 후보 종목들 같이 정리해서 올려드렸거든요. 아주 좋은 흐름을 보여줬고, 앞으로는 이런 리뷰에 관련해서는 멤버십이라든지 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공부를 좀 더 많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늦게까지 공부하신다고 수고하셨고, 우리 내일도 꼭 승리할 수 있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오늘 공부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 자, 공부하신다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공부방 회원 전용에서 하는 이 부분은 월급처럼 또는 연금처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해낸 게, 지수가 상승하면 그대로 수익을 내고요. 지수가 하락하면요, 또 그만큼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롱숏이라고 표현을 하고, 이거를 분석하고 이거를 연구를 하면서 저는 여기에 모든 진리가 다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